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오일 부활 팔 일 축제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레아 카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무태에서 백 미터쯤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무태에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오늘도 우리는 복음 속에서 그리고 계속되는 부활을 경험합니다. 부활 경험의 반복은 우리가 알고 있던 구세주가 전한 모든 것이 진실이며 진리라는 것을 알게 하고 그로 인해 구세주로부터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전해짐을 아는 것이 가장 우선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복음 속 주님은 우리가 그분을 놓쳐버린 밤의 기억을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주님께서 돌아가시고 모여있던 제자들은 베드로의 선언과 함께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흩어짐은 주님을 만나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는 듯 보입니다. 고기를 잡으러 가는 이들은 원래 그들이 어부였음을 확인시키고 주님의 죽음과 더불어 자신들이 보고 들었던 모든 것이 허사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니, 그동안 경험한 모든 것들이 자신들을 후퇴하게 만든 듯 그 밤의 물은 아무것도 그들에게 소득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을 믿어서 잃은 게 더 많고 괜히 시간만 손해본 듯 느껴지는 기분입니다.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그들의 상황을 모르실 리 없으신 주님이어서 그분의 질문은 장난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처음 베드로를 부르실 때의 장면을 다시 보여주시는 듯 그물을 물고기로 가득 채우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모든 장면은 그렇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고 이 기억이 처음이 아닌 제자, 특히 베드로는 주님을 다시 뵙게 됩니다. 처음 그는 주님을 떠나달라고 청했지만 이제 자신이 물로 뛰어들고 맙니다. 주님은 여전히 자신 곁에 계시고 실망하고 주저앉은 것은 자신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몸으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변하거나 달라진 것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최후의 만찬으로 알려진 성목요일 만찬의 시간, 그 시간이 마지막이었다는 것을 알았다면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그러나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찾으시고 날을 이어가듯 아침을 그들에게 권하십니다. 마지막 저녁 식사는 다시 맞은 아침 식사로 이어지고 부활은 그렇게 희미하고 의심스러웠던 하느님을 확실한 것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전보다 더 확실하고 강하게 우리를 하느님께로 이끌어 드립니다. 다시 주어진 빵과 고기처럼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